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도 남겨놓을 거니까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도현입니다. 오늘 11월 14일 화요일이고요. 오늘도 리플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새벽에 리플 관련해서 중요한 두 가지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이슈가 바로 블랙록에서 미국의 최대 자산운용사죠. 여기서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에 이어서 리플 XRP의 현물 ETF까지 신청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급등을 만들어냈었는데, 자, 이걸 블랙록에서 공식적으로 가짜 뉴스라고 부인하면서 이 상승분을 반납하고 내려왔고 지금까지도 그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리플의 소송 관련해서 이 합의 일정을 법원에서 이제 스케줄을 확정한 공식 문건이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두 가지 이슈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설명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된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또 추가로 영상 밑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카톡방 링크도 제가 남겨놨습니다. 들어오시면 오늘 살펴볼 리플 관련된 뉴스들 뿐만 아니라 시장 전체에 영향을 주는 거시경제 이슈들 가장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 또 이런 이슈들에 따라서 시장은 어떻게 반응을 하고 우리는 거기에 어떻게 알맞게 스탠스를 잡고 타점을 가져가야 되는지까지 한 분 한 분 개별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평균 단가와 이 비중을 고려해서 전략 짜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 받아보시면서 함께 투자하실 수 있는 공간이니까 여기에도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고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 이슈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기사에도 나와 있듯이 이 가짜 뉴스에 리플은 물론이고 알트코인들이 동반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여기 나와 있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미국 델라웨어주 기업 등록 사이트에 iShares 리플 트러스트 신탁 상품을 신청했다라는 소식이 확산이 됐고, 이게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지면서 급등했다가 그 상승분을 반납을 한 겁니다. 자, 이 미국 델라웨어주 기업 등록 사이트, 여기에 신탁 상품을 신청하는 게 바로 블랙록이 이전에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했을 때 가장 먼저 보였던 행보고요. 최근 이더리움에 대한 ETF 상품을 신청했을 때도 가장 먼저 여기에 신청을 하고 그 다음에 나스닥에 신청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블랙록이 리플의 ETF 상품도 신청했다라고 가짜 뉴스가, 이 루머가 확산이 된 거였는데, 자, 이 부분을 블랙록의 대변인이 공식적으로 부인을 했습니다. 자, 누군가가 블랙록 임원의 이름을 사칭해서 허위로 이 신탁 상품을 신청했다라고 밝혔고요. 그러면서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다시 하락세로 전환을 한 겁니다.
다만 이 부분은 이번에는 가짜 뉴스로 공식적으로 밝혀졌지만 사실 가까운 미래에 충분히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소식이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자, 이 트위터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야신 모바락이라는 사람의 트위터입니다. 이 사람은 미국의 자산운용사 CEO인데요. 자, 이 사람이 말하고 있는 건 Many applications for Bitcoin Spot ETF and now there's a new Ethereum Spot ETF application. 자, 비트코인의 현물 ETF에 대한 신청서가 많이 지금 접수된 상황이고 이제는 이더리움의 현물 ETF까지 신청이 됐다. I find it peculiar that there's no spot ETF application for the only crypto with actual legal clarity. 자, 나는 여기서 특이한 것을 발견하는데, 자, 유일한 암호화폐, 실제 법적 명확성에 있는 유일한 암호화폐에 대한 현물 ETF 신청이 아직 없다라는 게 특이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암호화폐가 바로 XRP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SEC와의 약식 판결에서 2차 시장에 판매된 XRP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명확한 법적 판결을 받아낸 유일한 암호화폐가 바로 리플 XRP죠. 그래서 저도 이 트윗에 상당히 공감하고 있고 이번에는 비록 가짜뉴스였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멀지 않은 미래 안에 충분히 현실성이 있는 이슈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판결문이 나온 건 약식 재판이었고 아직까지 이 소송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리고 이 소송 관련해서 가장 최근에 나온 소식도 업데이트해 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친리플 변호사 중 한 명이죠. 제임스 필란 변호사가 이 공식 문건을 업로드해 주면서 이 소식을 전달해 줬습니다. 자, 이 문건에 보시면 The court has reviewed the parties' letter dated November 9th. 11월 9일 날 보낸 문건 이 법원에서 검토했다. 이 문건은 이따가 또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지금 법원의 명령이 이제 내려온 겁니다. 자, 내년 2월 12일까지 양측은 shall complete remedies related discovery. 이 구제 관련해서 이 각종 의견과 증거를 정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remedies, 구제라는 게 바로 이 약식재판 판결문에서 나왔던 기관 대상으로 한 판매, 그리고 여기에 대한 벌금, 이 벌금 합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로부터 한 달 뒤에 3월 13일까지는 plaintiff, 여기가 소송을 제기한 SEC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먼저 이 구제안에 대한 서류를 제출하게 돼 있고 4월 12일까지 defendant 리플이 반대 입장을 또 제출하는 겁니다. 그리고 4월 29일에 만약에 SEC에서 답변서 제출할 게 있다라면은 제출하라. 이렇게 이제 합의 관련된 스케줄이 정해진 거죠. 자, 그래서 SEC와 리플이 이 소송에서 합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 시기는 이제 내년 2024년도 2분기쯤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지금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합의를 하게 되려면 아무래도 이 합의 금액, 이 부분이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이 될 겁니다.
그래서 과연 이들이 얼마에 합의하게 될지, 우선 SEC가 제시했던 금액이 터무니없이 높았고, 그래서 다른 여러 변호사들이 실제로 합의 가능한 그 금액에 대해서 제시를 하고 또 근거를 밝힌 바도 있습니다. 그리고 합의를 한다고 해서 리플에게만 이득인 것이 아니라 여기서 SEC도 얻어갈 만한 게 있기 때문에 이 합의에 대한 근거와 정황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새롭게 나오는 최신 소식들 가장 빠르게 카톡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새벽에도 급등이 나오고 이 상승분을 반납할 때도 어떤 이슈로 이렇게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 건지 이 재료를 알아야지 우리도 거기에 따라서 타점을 잡고 이게 어디까지 가줄 만한 재료인지, 그리고 이 고래들은, 이 자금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파악하면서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제 정확하게 리플이 딱 1,000원을 찍고 내려왔다라는 점, 그러면서 위아래로 크게 변동성을 가지고 왔고, 이전에는 비트코인도 그랬고요. 다른 알트코인들도 이렇게 양방향으로 흔드는 모습을 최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이렇게 크게 움직이게 되면 이 선물 포지션들이 강제 청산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 일각에서는 이 부분을 노린 거 아니냐. 그럼 이 부분을 왜 노릴까요? 그 이후에 움직임이 또 중요하겠죠. 왜 이걸 하느냐. 앞으로 방향성을 어디로 가져가기 위해서 이런 작업이 진행된 건지에 대한 루머도 돌고 있고, 이런 부분 카톡방에서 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이런 거에 따른 우리들이 가져가야 되는 매수 매도 타점, 그 전략까지 잡아드리는 거 전부 무료로 제가 카톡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 부분 안심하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6531-7908번입니다. 위에 제 전화번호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카톡방 초대 도와드릴 거고요. 또 문자 전송 힘드신 분들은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아까 말씀드렸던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로도 남겨놨으니까 이 부분 통해서도 들어오셔서 미리 입장하시고 이런 부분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참고하실 수 있는 정보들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 합의 관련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부분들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전에도 이 친리플 변호사 중 한 명인 존 디튼 변호사가 리플이 SEC가 제시한 벌금 7억 7천억 달러보다 적게 내고 합의할 수 있을 거다라는 내용을 얘기를 했었죠. 이번에 제시한 그 근거로는 해당 지역 규제기관들은 XRP를 증권으로 분류하지 않은 점을 주목해야 한다. 모리슨 판결에 따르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관할권은 미국 이내로만 제한됐기 때문이다. 아울러 리플에 대한 소송은 사기가 아닌 규제 불일치에 따른 것이고 XRP 판매의 대다수가 미국 외 지역에서 이루어졌고 공인된 투자자들과 관련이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징벌적 손해배상의 가능성은 크게 줄게 된다라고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존 디튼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7억 7천억 달러보다 적은 금액에서 합의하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당시에는 이 2천만 달러라는 구체적인 금액도 제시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이 금액이 나온 근거에 대해서는 따로 언급이 없었기 때문에 많은 해외 투자자들도 여기에 대해서 궁금해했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최근에 궁금증을 풀어준 바가 있었죠. 자, 함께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자, 존 디튼 변호사가 얘기한 겁니다. 자, sales of the XRP could be 95% outside of the United States. XRP 판매의 95%는 미국 밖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if the figure apply to Ripple sales, 리플에게 지금 제시된 이 7억 7천만 달러라는 이 판매 금액, 벌금 금액으로도 나온 이 금액에 대해서 우리가 이 95% 미국에서 거래된 게 아닌 이 퍼센티지 이만큼을 제외하고 나면 바로 이 금액 3,850만 달러만 남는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추가로 공제될 거 제외하고, 그리고 이 기관 투자자들에게 판매된 거에 대한 벌금이기 때문에 이 당시에 XRP 시세를 고려했을 때 0.25센트였다라는 거죠. 이걸 적용시켰을 때 절대 이 금액에 합의하지 않을 거고, 애초에 제시했던 2천만 달러 아래에서 합의하게 될 거라고 그 근거를 제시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 리플의 XRP에 가장 크게 그 시세에 영향을 주는 게 바로 이 소송 이슈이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이 한번 새롭게 업데이트 해드렸는데, 우리가 여기서도 살펴봤던 바로 합의에 대한 가능성이 이게 현실이 된다라면은 최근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보여준 상승력보다 더 크게 리플의 XRP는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오늘 왜 이렇게 합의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이 됐는지 그 근거와 정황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은 아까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운영하고 있는 이 카톡방에서 가장 빠르게 공유해 드리고 있고, 이런 이슈에 따른 상승력, 그리고 조정이 나왔을 때, 또 악재가 나왔을 때 이 장세의 흐름과 시장의 반응을 확인하고 우리는 그 장세에 맞춰서 알맞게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비중까지 잡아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평균 단가와 또 비중을 보고 개별적으로 이런 부분 상담 도와드리면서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카톡방은 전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 부분 안심하시고 여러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6531-7908번 제 전화번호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카톡방 초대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문자 전송 힘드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게 제가 링크로도 남겨놨으니까 이 부분 통해서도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정보들과 타점, 비중과 전략까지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가장 중요한 이 합의 관련된 정황과 그 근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런 소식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SEC가 항복했다. 바로 이 부분이 현재 리플이 소송을 벌이고 있는 이 SEC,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리플사뿐만 아니라 리플의 경영진과도 개별적으로 소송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자, 이 경영진에 대한 소송을 취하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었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 소송을 관장하고 있는 토레스 판사가 자, 이와 같이 공식 문건을 통해서 granted, 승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승인한 문서에 보시면 이 11월 9일이라는 날짜가 나와 있죠. 이 11월 9일이라는 날에 양측이 브리핑 스케줄을 제출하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날짜는 토레스 판사가 임의로 지정한 날짜가 아니라 SEC에서 먼저 제안한 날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 이 SEC가 현재 이 소송을 관장하고 있는 아날리스 토레스 판사에게 공식 서한을 통해서 이 리플 경영진에 대한 소송 취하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 공식 서한 안에 바로 이런 내용이 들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합의에 대한 가능성이 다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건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 The SEC and Ripple intend to meet and confer on a potential briefing schedule with respect to the pending issue in the case. 자, SEC는 지금 리플과 만나서 현재 보류되고 있는 이슈에 대해서, 이 사건에서 보류되고 있는 이슈에 대해서 그 가능한 스케줄을 지금 잡고 싶어 합니다. 자, 이들이 여기서 논의하고 싶어 하는 거는 Proper against Ripple for its Section 5 violations, 증권법 제5조를 위반한 것에 대해서 with respect to its institutional sales of XRP, 기관에게 판매한 XRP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싶어 하고요. 이 11월 9일까지 정확하게 날짜를 지정해 놨죠. 이때까지 법원에 논의 일정을 제안을 하거나 아니면 양측이 동의할 수 없을 시에는 법원의 브리핑 일정을 요청하겠다. 이런 내용이 이 공식 서한 안에 담겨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걸 다시 말해서 이 리플과 SEC가 만나서 최근 받아들였던 7월 달에 나온 약식재판 판결에 대해서 그 중에서도 이 SEC가 승소한 부분, 이 기관 판매에 대한 약 7억 달러 규모의 XRP가 증권에 해당한다라는 것, 이게 증권법 5조를 위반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싶어 하는 건데, 자, 이미 SEC에게 유리하게 나온 이 판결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싶다라는 건 이게 지금 벌금 합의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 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사실 여기에 대해서 조금 긍정 회로를 우리가 돌려봤을 때 합의를 하면 SEC에게 득이 되는 건 뭘까요? 자, SEC는 지금 리플과의 소송에서만 연패를 일단 기록하고 있죠.
약식재판 판결문에서도 이 개인에게 판매된 2차 시장 판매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문을 받아들이면서 가장 먼저 1패를 떠안았고, 중간항소에 대해서도 기각 명령이 나오면서 2패가 됐습니다. 그리고 본인들 스스로 이 경영진에 대한 소송을 취하면서 지금 3대 빵으로 지고 있는 거죠. 리플에게만 벌써 이렇게 연패를 기록하고 있고, 여기에 추가로 최근 그레이스케일의 소송건에서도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 비트코인 현물 ETF로의 전환건에 대해서 법원이 재검토하라고 SEC에게 명령을 내렸죠. 그리고 SEC는 최근 여기에 대한 항소를 할 수 있는 기간 안에 아무런 움직임도 가져가지 않으면서 사실상 항소 포기를 선언을 했고, 자, 이 부분이 이제 효력을 갖게 됐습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SEC가 만약에 벌금 합의를 하게 된다라면은 적어도 기관 투자자들에게 판매된 건 증권이다라는 판례를 만들 수 있으면서 추가 망신을 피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리플이 득을 볼 수 있는 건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여기에 대한 벌금은 지불하더라도 일단 이 소송 리스크라는 그동안 계속해서 XRP의 발목을 잡았던 가장 큰 리스크에서 해소되면서 이 부분이 해결되면 전부터 꾸준히 말씀드렸던 기업 공개, IPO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수 있겠다. 그러면서 대규모 투자 자금, 나스닥으로 상장되는 기업이 되면서 엄청난 상승 모멘텀을 경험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제가 한번 합의에 대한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보여드렸던 게 바로 이 아날리스 토레스 판사가 내린 중간항소 기각에 대한 이 명령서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가장 마지막 장에 밑으로 내려서 함께 보시면요. 자, 가장 마지막 장의 마지막 줄을 살펴보시면 shall meet in person for at least 1 hour to discuss settlement of this matter. 자, in person으로 만나라, 대면에서 만나라는 거고요. 논의하라는 거죠. 그리고 시간까지 구체적으로 적어도 최소한 1시간 이상 만나서 뭐에 대해서 얘기하냐? 합의에 대해서 얘기하라고 토레스 판사가 이 법원에서 직접 제안을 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 같은 경우에는 prior to the final pre-trial conference, 이 마지막 컨퍼런스 전에, 이 마지막 컨퍼런스는 final pre-trial conference는 4월 16일 오후 2시라고 스케줄이 정해져 있죠. 그래서 이 전에 만나서 최소한 1시간 이상 만나서 합의에 대해서 얘기하라는 명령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중간항소 기각 명령이 내려왔을 때 이 공식 서한을 보고 제가 이렇게 구체적인 데드라인까지 정해져 있는 거였기 때문에 자, 이전에 이들이 만나서 합의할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이게 당장 올해 안에 일어나기는 힘들다라고 보였고, 그래서 내년 1분기 말에서 2분기가 시작되자마자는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또 한번 형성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SEC가 경영진에 대한 소송을 취하면서 또 한번 같은 맥락에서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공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날짜로 이렇게 제임스 필란이라는 친리플 변호사의 개인 트위터 계정에 리플이 법원에 보낸 공식 서한이 업로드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SEC가 제시했던 그 데드라인 기준에 맞춰서 딱 제출을 했는데, 자, 여기서 언제 만나서 이 벌금에 대한 얘기를 할 거냐 구체적인 날짜가 정해지진 않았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 리플은 SEC 측에 이 30일 내로 먼저 그 스케줄 구체적인 날짜를 제시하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 리플이 여기에 대해서 30일 내로 답변을 내놓겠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다시 바톤이 SEC 측으로 넘어갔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당연히 SEC가 제출한 날짜에 대해서도 이 업데이트 되는 대로 가장 빠르게 카톡방에서 제가 공유해 드릴 거고요. 우리는 이제 이 900원이 깨진 시점에서 앞으로의 전망을 예상해 보면서 또다시 매매 진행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리플의 차트 분석 간략하게만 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국의 크립토 인사이트라는 이 차티스트의 차트 분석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 부분 보시면 리플 XRP의 주봉 차트입니다. 자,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리플은 우리가 리또속 리또속이라고 하면서 계속 안 오르는 것 같지만 실제로 이 팩트를 바라봤을 때 계속해서 이 저점을 높여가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는 건 우상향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긍정적인 신호가 하나 더 포착된 건 바로 이 밑에 RSI 부분, 여기서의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크립토 인사이트라는 차티스트는 16일 내에 이 XRP가 비교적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이런 차트를 공유한 거고, 이 XRP가 주봉으로 봤을 때 이 RSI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온 건 지난 7월이 마지막입니다. 자, 당시에 1,000원을 넘게 상승력을 만들어내면서 연중 최고치를 갈아치웠었죠. 그리고 XRP의 미결제 약정도 지난주에 바닥권에서 맴돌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2, 3주 안에 크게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우리가 리플이라는 종목을 정말 단기로 가져갈 게 아니라면 이렇게 기술적인 분석들도 받아보시고 또 개별적으로 나오는 차트 외의 이슈들, 이 소송 관련해서, IPO 관련해서, 그리고 이 사업 분야, CBDC 관련해서도 새롭게 나오는 소식들 가장 빠르게 받아보시면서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이런 부분 제가 전부 카톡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카톡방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 이 부분 안심하시고 여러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6531-7908번 제 전화번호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카톡방 초대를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문자 전송이 힘드신 분들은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게 제가 링크로도 남겨놨으니까 이 부분 통해서도 들어오셔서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